우리나라에서 단일 브랜드, 단일 상표 품목 가운데에, 예, 그러니까 어느 회사가 아니고요, 단일 품목 가운데 지금까지 가장 말리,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이 있는데 무엇일 것 같아요? 단일 품목으로 제일 많이 팔린 화면을 한번 보시겠어요? 한국 야구르트예요. 천구백칠십일 년에 출시가 되어서 판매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무려 사백구십억 병 팔렸습니다. 그 가운데 저도 꽤 마신 것 같아요. 야구르트 안 마셔본 분 계세요? 한 번쯤 다 마셔보셨죠? 우리 찬양대도 보니까 야구르트 이렇게 연습 시간에 한 명씩 놓여 있는 걸 보니까 최소한 찬양대 하시면 야구르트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사백구십억 병. 그런데 초창기에는 굉장한 오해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야구르트가 국내 최초의 유산균 발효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이, 저 안에 균이 들어있다, 막 이런 생각들, 물론 잘못된 인식이죠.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좋은 균인데도 불구하고 균 이러니까 그 당시는 또 천구백칠십일 년이니까요. 균에 대한, 유산균에 대한 특별히 그런 인식들이 분명하지가 않았습니다. 지금은 발효식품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심지어 이런 것까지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든 것은 아니고 일본에서 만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그림을 보시죠. 김치 주스라는 게 있어요. 김치 주스예요. 오렌지 주스처럼. 예. 근데 우리는 김치 주스를 따로 이렇게 사 먹을 필요는 없어요. 왜요? 또 김치국을 마시니까요. 김치국, 깍두기 국물. 그러니까 이게 미국 사람들한테는요, 이 김치가 예, 발효식품으로 굉장히 이제 좋다. 어, 그, 그런 인식들이 퍼지면서 드디어 김치 주스까지 만들어서 마시게 되는 겁니다. 근데 아까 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초창기에는요, 이 어떻게 균을 돈을 주면서 사 먹을 수 있는가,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런 말까지 나왔다고 그래요. 한국 야구르트를 향해서 이런 병균을 팔아먹는, 병균을 팔아먹는, 예, 그 다음, 예, 빈칸은 여러분들이 각자, 예, 구미에 맞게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신앙에도 바른 지식, 건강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식의 능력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지성주의는 좋지 않습니다만은, 예, 우리에게 정말 지식의 능력이 얼마나 큰가를 마음속에 새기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지식 내지는 무지가 우리 개인의 삶뿐만 아니고 공동체를 위험에 빠뜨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도 자신의 나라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군사라든지 경제력을 갖추어서 이방과 대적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잊지 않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외치면서 바로 이 영적인 지식에 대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서는 어떻게 시작합니까? 이사야가 어떤 인물인지 언제 활동했는지를 일 절에서 일 장 일 절에서 밝힌 다음 바로 바로 어떤 내용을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는가 하면, 소도 임자를 알고 나귀도 그 주인의 구유를 아는데 어떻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가. 탄식으로 시작을 해요. 탄식으로요. 참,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정말 바른 지식, 건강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제자들의 변화도 보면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뭐 그들이 갑자기 뭐 재력이, 예, 커졌다든지 뭐 큰, 예, 사역들을 막 감당해내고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습니다. 조금 조금씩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신가, 왜 오셨는가, 점점 그들의 지식이 균형을 잡기 시작하고 흔들리지 않으면서 그들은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모두도 모든 면에서 모든 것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알지 못해요. 실제로 오늘 앞으로 오늘 하루 동안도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몰라요. 그렇지만 정말 우리가 평생 사는 동안 늘 알아야 될 것, 이 지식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이 오늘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본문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알거니와, 이 공동체적이라는 겁니다. 비밀스럽게 몇몇 사람만 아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로마서 팔 장은 예, 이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로마서 팔 장 전체는 흔들릴 수 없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의, 우리의 구원은 확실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구원의 일을 우리가 시작한 것도 아니고 우리의 어떤 행동이나 어려움을 보시고 구원이 결정된 것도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예, 우리를 부르셔서 그의 뜻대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그래서 그 누구도 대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그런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마지막까지 강조를 하면서 흔들릴 수 없는 구원, 이것이 로마서 팔 장 전체의 뭐 작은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가 알거니와, 이 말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알아야 되지 않겠는가. 알거니와 기노스코라는 말은 체험적인 지식입니다. 예? 히브리어, 히브리어로는 그게 알다가 야다라는 단어를 쓰지 않아요. 사내를 알지 못하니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 사내를 알지 못하니, 그러니까 경험적으로 남자를 알지 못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런 체험적인 지식, 우리가 정말 부름받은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한 그 정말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것에 대한 체험적인 지식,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데, 자, 그러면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걸 조금 풀이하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됐는데, 부름받은 백성이 되었는데, 어떤 분들은 기독교인 가정에서 태어나, 그죠? 어릴 때부터 그렇게 신앙이 성장하고, 또 태어났지만 영, 십 대 때 청소년 시절까지 혹은 청년 시절까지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다가 뭔가 큰 일을 한번 겪고 나서 그렇게 예수님을 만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또 사도 바울처럼 어떤 극적인 체험을 통해서 병상에서 죽음 직전에 정말 인생의 위기에 맞닥뜨려서 예수님을 또 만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양하게 부르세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여기 선이라는 것은 조금 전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완전한 구원, 흔들릴 수 없는 구원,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말씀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 어떤 구원의 마지막 아름다운 꽃이죠. 우리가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그렇게 닮는 것, 뭐라고 해석을 해도 정말 우리의 구원은 흔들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아는 것이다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형편, 사전에, 사정에 관계없이, 우리가 어떤 문제를 겪는가에 관계없이 늘 알아야 될 것은요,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우리의 구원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가운데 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날마다 우리 자신에게 인생을 걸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께 인생을 걸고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이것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한 가지 문제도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함께 움직이게 해서, 함께 일하게 해서 짜맞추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결국은 우리를 선하게, 마지막 선하게 인도하시는, 구원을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요, 우연이라는 게 없어요. 뭐 요행을 바랄 것도 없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은혜요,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되어지는 것입니다. 항상 마지막은 선이라는 사실을 그리스도처럼 우리를 만드시는 것이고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요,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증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정말 낙심이 될 만한 너무나도 암담한 그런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힐 때 있지 않아요. 아, 이거 예수님을 믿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이런 낭패를 당하는가? 이런 어려운 일을 우리가 고통을 겪어야만 되는가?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때는 피할 길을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피할 길들도 사실은 이제 보다 구체적인 것입니다만은 피할 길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언제나 어떤 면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피할 길이 있는데 그 피할 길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우리의 피할 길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피할 길이 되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시거나 버리시거나 멀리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피할 길이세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보시고 낙심하기 쉬운, 곁길로 가기 쉬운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셨다는 겁니다. 뭘 보면 알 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우리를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그는 하나님께 멀어졌습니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려고 자신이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용납이 되도록 말이죠. 그리고 우리 흔들릴 수 없는 구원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그분은 너무나도 연약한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그래도 우리가 아직도 연약하기 때문에 보좌 우편에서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유월 한 달을 살아가는 동안도 생각지도 못했던 어려움, 계속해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아, 이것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실한 분이신가를 보여주셨는데, 결국 하나님은 실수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실패에 능한 하나님이 아니시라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힘들더라도 지치더라도 그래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피할 길이 되셔서 그분을 따라 그냥 우리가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구나, 늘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기독 시인이요 작가였던 샤를 더 푸고, 사하라 사막에서 순교했던 그런 선교사이기도 합니다. 샤를 더 푸고의 말을 한번 마음속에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어려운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피할 길임을 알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예수님 붙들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큰 어려운 것은 재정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부차적인 것이에요. 건강의 문제도 부차적인 것이에요. 예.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어려움을 당하고 또 문제 가운데 휩싸이는 것, 부차적인 문제예요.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예요. 계속해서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이럴 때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아주 좋은 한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다시 한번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한번 크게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십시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예, 실장님 잠시만 화면 멈춰주시고요. 언제가도 말씀드렸습니다. 설교만 끝내고 여러분들 그러고 나서 계속 낙심하고요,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에게 자신이 설교하라는 거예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소망 삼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고 찬양해야 되지 않겠는가? 누가 누구에게? 나 자신이 나 자신에게 말이죠. 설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 때 자신을 때로는 책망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신을 좀 엄하게 다룰 필요가 있는 겁니다. 빨리 낙심의 자리로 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포기하고 좌절하고 절망의 자리에서 거기서 계속 버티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시편에 빼놓을 수 없는 영성의 아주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카바예요. 카바, 기다림이에요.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네? 정말 깊은 울음과 숭둥이에서 나를 건지시고 나를 반석 위에 두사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케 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유월 달도 우리가 알거니와 어렵고 힘들 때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소그룹을 통해서 때로는 나 자신에게 나 자신에게 책망하면서 정말 설교하면서 나 자신을 가르치면서 함께 믿음의 길 힘있게 계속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